네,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입니다. 네, 오늘 지금 김해 진례를 지나가면서 이렇게 좌우측으로 벚꽃들이 만발하게 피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담고 유튜브를 지금 찍고 있습니다.
200m 앞에 시속 60km 이동 단속 구간입니다.
네, 오늘 뭐 목요일이죠. 저는 오늘 그 창원에서 김해 쪽으로 아침에 한 콜을 하고요. 1세트를 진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그 경기 그 남부 쪽으로 지금 향하고 있어요. 네, 경기 남부 쪽은 지금 제가 그 향하는 곳은 충주, 네, 충주하고 그 다음에 그 음성, 네, 이렇게 두 군데를 지금 동시에 2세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홀가분한 마음으로 네, 올라가게 됐습니다. 네, 도착 시간은 한 3시 한 30분 정도 되고요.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모처럼 이렇게 어제 늦게 그냥 콜 하나 주워서 가려고 했는데, 그렇지 않고 오늘 아침에 일을 시작한 것을 잘했다고 그런 판단이 듭니다.
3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왜냐하면은 어제 저녁 같은 경우는 어차피 내일 착이고 하면은 오전 시간이 깨지거든요. 네, 그래서 결국은 제가 오늘 아침에 일을 진행하면서 동시에 또 2세트를 또 안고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분 좋게 오늘 뭐 동시에 3세트나 다름없죠. 오전에. 네, 그리고 한 4시쯤 도착할 것 같아요. 네, 가다가 점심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까지 고려하면은 4시쯤 도착할 예정이고, 음성에서 이제 한 콜 더 마무리하면은 오늘 마무리가 되겠죠. 벚꽃들이 이렇게 만발하고 날씨는 포근합니다. 네, 예, 윗지방은 아무래도 아직 꽃들은 많이 피지 않았겠죠. 대전까지는 꽃이 피었다는 그러한 뉴스를 내가 접했는데, 아마 경기 남부 쪽 또 북부 쪽 이런 쪽은 뭐 양지가 바른 쪽이나 꽃들이 좀 피었고, 앞으로도 한 2주 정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진례를 지내면서 그래서 제가 지금 진례를 지금 지나면서 좌우측에 가로수로 지금 벚꽃들이 아주 활짝 피었어요. 네, 보니까 뭐 다음 주에 오면은 이 벚꽃들도 많이 떨어졌겠네요. 네, 보니까 오늘 비도 올 기미가 보이고 또 바람 불면은 많이 떨어지게 되죠. 네, 오늘 그 아침에 제가 창원에서 김해까지 가구 하나 옮겨졌어요. 그러면서 거기 김해 쪽하고 이제 부산 강서 쪽, 네, 그쪽을 공략하기 위해서 제가 그쪽으로 이동했었는데 사실 조마조마했어요. 네, 이게 잘 풀릴 것인가 말 것인가, 네, 조마조마했는데, 뭐 영 시원찮았습니다. 네, 그런데 충주로 가는 콜이 뭐 가격대는 그렇게 큰 만족은 아니었지만은 빨리 빠져나가야 되겠다는 그러한 생각이 들어서 뭐 어쩔 수 없이 그것을 잡았었죠. 가벼운 마음으로 이제 올라가려고 고속도로까지 탔습니다. 네, 고속도로까지 타가지고 쭉 올라오는데 바로 그 주촌, 김해 주촌에서 콜이 하나 떠요. 네, 진례하고 가장 가까운 쪽이죠. 네, 그래서 진례 IC로 빠져가지고, 네, 그걸 지금 음성것을 담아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약 300m 신호 단속을 시속 전개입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그 잡았던 음성것이 사실은 그 단가가 더 높아요. 네, 예, 하여간에 이상 야릇한 그 운송 체계예요. 뭐 제대로 뭐 이렇게 운송 체계가 난잡히다 보니까 뭐 거리에 관계없이 물량에 그 중량에 관계없이 뭐 이렇게 들쑥날쑥 이렇게 합니다. 이러니까 참 빨리 운송 체계가 잡혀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신호 다발 구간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기분 좋게 올라가면서 혼적을 하고 있는데 뭐 조그마한 팔레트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박스, 네, 박스 그 3개 뭐 이렇게 싣고 가고 있습니다.
진리 IC에서 진리 IC.
네, 뭐 기분상으로는 뭐 팔레트 하나 더 실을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 충분한데, 일단은 그 도착 그 예정지인 곳에 시간이 그렇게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최소한 한 3시에서 3시 반 사이에는 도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냥 네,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진리 IC에서 진리 IC 진입하십시오.
어느 정도 운송료도 충족이 됐고 해서 무리하지 않고 올라가는 것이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내려올 때마다 이렇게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합니다만은 이쪽으로 올라가는 콜들이 진짜 너무 그 단가가 낮아요. 네, 이쪽 지방에 우리 이 주선사 사장님들 정말로 고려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리 올라간다고 어쩔 수 없이 올라간다고 마구잡이로 그냥 이렇게 해서 운송료 체계를 무너뜨리고 이렇게 되면은 우리 차주들 정말로 피곤하죠. 제가 지금 이제 평택까지 올라갑니다만은 연료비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네, 고속도로 통행비 이렇게 포함하면은 정말로 뭐 1, 2만 원 뭐 남을까 말까 할 정도의 지금 콜들이 허다해요. 네, 이건 정말로 아니다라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정말로 이 양심 있는 우리 주선사 사장님들, 또 양심 있는 우리 하주님들, 네, 정말로 부탁드립니다.
정적 처리되었습니다. 안전띠 및 생명벨트입니다.
네, 장거리를 주행하는 우리 화물 기사들한테 운송료, 네, 진짜로 후려치기 하면 안 됩니다. 네, 최소한 700원 이상은 주셔야 우리 화물 기사들도 먹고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게 바로 이제 상생이죠, 어찌 보면은. 네, 우리 주선사 분들도 먹고 살아야 되고, 또 우리 차주님들도 먹고 살아야 되고, 이러한 상생, 네, 우리 운송 체계에서 서로 상생해야만이 살아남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제가 뭐 어제도 그 영상 띄우면서 우리 운송 그 업에 종사하시는 모든 분들, 네, 또 그 가족들까지 포함해서 제 유튜브를 개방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네, 특히 제가 우리 그 화물콜 연합이라는 그러한 신생 차주 앱을 제공하는 그 광고를 제가 시행을 어제 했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든 것은 뭐냐면은 거기에 그 표가 바로 상생입니다. 상생. 예, 상생사랑. 예. 그래서 제가 굉장히 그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그 상생이란 그 표의 명칭은 뭐겠습니까? 네. 우리 화물 종사자들이 서로가 살아남는 방법을 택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러한 그 운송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끼리, 예, 서로 의사소통이 잘 돼서 그 운송료 체계도 이렇게 개선해가는 그러한 마음으로 그 시작하는 그 차주 앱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분들 한번 내가 지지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에 동참하시는 우리 보니까 우리 주선사 사장님들도 그러한 취지를 잘 알고 제가 동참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느 그 화물 그 운송 앱보다 정말로 그 올바른 그러한 운송 체계를 확립하고자 하는 그러한 의지가 대단하기 때문에 제가 무료 협찬 광고를 제가 지금 내가 실시하고 있는데, 이런 분들이라면 제가 정말로 대놓고 내가 광고를 하고 싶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당분간 지금 아직 이 앱이 출시가 안 됐어요. 예, 지금 앱만 깔아놓고 지금 우리 차주님들께서 기다리십시오. 네, 4월 말이죠. 네, 4월 말까지는 이제 열린다는 겁니다. 네, 현재 시간이 5시 18분입니다. 네, 아까 그 찍다가 영상이 다 끊겨버렸어요. 그래서 이어서 찍습니다. 예. 아까 전에는 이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경상남도 쪽에서 싣고 온 물건들은 충주하고 그 다음에 음성에 다 내려드렸습니다. 이상 없이. 그리고 충주에서 야상을 지금 잡아가지고 집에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에 9시까지 네, 천안에 갖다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유있이 집에 도착하게 되겠습니다. 네, 한 30분 뒤에는 오늘 저녁에 따뜻한 네, 국물에다가 밥을 먹을 수 있겠네요. 네, 아이고, 한 3일 동안 다른 집에서 잤더니 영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예, 집에 일찍 얼른 들어가서 헬리탕에 들어가 가지고 몸을 충분하게 적시고 네, 온기를 좀 불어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또 내일 아침에 또 한 주 마무리하는 그러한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3월 한 달 동안 정말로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내일부터는 4월 1일이지 않습니까? 네, 정말 이제 그 꽃피는 춘 3월이 이제 지나고 4월, 네, 내일 모레 또 이제 개구리들이 나와서 우는 그러한 시절들이 다가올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전에 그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제 영상을 띄우고 우리 서울트럭님께서 아유 자기도 좀 PR 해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서 제가 정식적으로 우리 서울트럭님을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 서울트럭 사장님은 트럭커이시면서 크리에이터입니다. 네, 그러니까 누튜버시죠. 네, 누튜버 진토라는 명명을 가지고 지금 활동하고 계십니다. 차는 그 전기 트럭, 봉고3 전기 트럭을 지금 운영하고 계세요. 전번에 영상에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저녁 늦게 출근을 하세요. 네, 우리 신문 있지 않습니까? 네, 신문 쪽, 운송 쪽에 지금 일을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러시면서 라방을 많이 하세요. 네, 라이브 방송을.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새로운 그 저녁 풍경 야경과 더불어서 그 다음에 잔잔한 그 음악과 더불어서 또 이슈거리인 여러 이야기와 더불어서 뭐 이렇게 저도 종종 듣는데 알찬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사장님께서는 또 캠페인도 하고 계세요. 어떤 캠페인이냐면은 충전 4080 캠페인. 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전기차이기 때문에 충전소에서 최대 40분 정도만 충전하자. 네. 그리고 네, 충전량이 80% 차면은 네, 다음 사람을 위해서 네, 기다린 사람이 있으면은 다음 사람한테 양보하자 하는 그러한 캠페인을 펼치고 계세요. 충전 4080 캠페인. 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시면서 또 우리 전기 이 화물차 모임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전화모라고 합니다. 전화모. 네, 전화모라는 그러한 모임도 하고 계시고요. 카카오에서 오픈 채팅방도 함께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를 운용하시는 분들이 대다수를 이루고 있지만은 또 1톤 화물 영업하신 분들도 함께 동참하셔서 이렇게 서로 정보 공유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전번에 한번 도움을 많이 받았지 않습니까? 네, 제 화면 네, 꾸며주는 것도 바로 이 전기차 우리 사장님께서, 네, 서울트럭 사장님께서 저한테 제 유튜브 방을 꾸며줬어요. 네, 그래서 그걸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시청자분들도 한번 우리 유튜브에서 서울트럭 찾아보셔가지고요, 한번 뭐 방청 한번 해보세요. 네, 좋은 이야기거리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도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꼭꼭 눌러주셔서 예, 하시는 일 잘 되시라고 네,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 네, 개인의 사업을 위한 것도 괜찮습니다. 네, 그런 내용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제가 성심성의껏 우리 유튜브 구독자들 또 시청자들 그렇게 많은 인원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제 굿데이 화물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 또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제가 성심성의껏 PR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걱정 마시고요. 연락 주시면은 제가 통화하고 또 여러 가지 내용들 자료도 좀 획득해서 여러분들 또 입맛에 맞게끔 제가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셨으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해가 뉘엿뉘엿 이제 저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3월달 한 달 동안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네, 4월을 맞이해서 또 새롭게 여러분들 마음 다지시고요. 네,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안전 운행에 신경 쓰시고, 예, 날마다 날마다 좋은 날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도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